십이월 칠일 그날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
바다에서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가 났습니다. 이미 만여 톤의 기름이 유출돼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첫 소식으로 홍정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해 바다가 온통 시커먼 기름으로 뒤덮였습니다. 대형 유조선에서 흘러나온 원유는 사 킬로미터 넘게 검은 띠를 이루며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유조선에 뚫린 부분에선 기름이 사정없이 쏟아져 나옵니다. 사고는 오늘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 충남 태안군 신도 북서쪽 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정박 중이던 십사만 톤급 대형 유조선이 지나가던 해상 크레인
이천칠 년 십이월 칠일 충남 태안 앞바다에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오염된 해안선 길이는 약 삼백 킬로미터에 달했으며 태안해안국립공원이 피해 지역에 포함되었습니다. 물고기, 조개, 해조류 등 해양 생태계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. 자원봉사자 약 백이십삼만 명이 참여하여 오염된 돌, 바위, 갯벌의 기름을 닦아냈으며 생태계 회복까지 약 칠 년 이상이 소요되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